저기 뭐야 저걸로 알고 있어요. 조직스토킹 전파무기로 이게 보이지가 않으니까 숨겨서 다 쏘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아, 그런 것도 있었던 걸 내가 처음 알았거든요.
그리고 층간소음 있잖아요.
예.
층간소음을 해가지고 요즘 막 유튜브 보면은 층간소음 여교수 독가스 사건이라고 있어요.
예.
보면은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층간소음 이 볼링공으로 치고요. 위에서 둘러싸고 이 대상자를.
여러분들이 쏘고 계시는 그 물질이 바로 그 보이지 않는 환자에게 고통을 주는 그 물질이
그리고 약품 뿌리고. 그러니까 이게 경찰서에 호소해도 다 한패니까는,
그렇죠.
화학무기입니다.
예, 다 한패니까는 망상 환자로 몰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카카오 등의 외부 치료기를 시켜서 쏘고 보이지 않는 그 물질이 죽어가는 국민의 폐와 기관지가 비틀고 들어가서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죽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이 교수가 결국에는 언론사에까지 했는데, 이게 언론도 정신건강복지 법안에 보면은 언론도 정신건강복지센터 장에게 협조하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
음,
그러니까 다 한패로 해가지고 결국에는 망상 환자로 다 몰아가는 이 시스템이에요.
물질이 정말 치료제라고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둘러싸고 쏘고 있는 그 보이지 않는 그 물질 때문에
지금 그 층간소음으로도 시끄럽잖아요. 막
예,
국민들은
살인사건도 일어나고.
예,
그것이 조직스토킹 전파 무기라고 생각하며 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 지금 이렇게 몰아가는 거예요. 우울증만 호소하고 상담만 받아도 개인정보를 정신건강복지센터 장이, 저기 병원 장이건가 정신과 저기 의사거든요.
여러분들 손에 얼마나 더 많은 국민들이 죽어야만 그 진실을 깨닫고 그만두시겠습니까? 정신건강의사회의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예.
개인이란 말이에요.
예, 예.
복지센터는.
그렇죠.
자살을 막는다는 미명하에 국민들을 속여서
보건소는 정부가 하는 거고
그렇죠.
국민 절반에게
복지센터는 개인인데
개인이죠.
화학무기를 나누어서 쏘게 만들고 국민 절반은 형편도 모른 채 여러분들이 쏘는 화학무기에 고통 속에 죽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전국의 동리면 읍 단위로 다 설치해놓고 이거 네트워크를 MOU를 다 맺었어요. 그래서 이 국민들을 MOU를 다 맺고 기관들, 행정기관, 경찰서, 뭐 법원, 언론까지 협조해라.
여러분들, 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속아서 더 이상 국민들을 하나도 죽이지 마십시오. 더 이상 이 나라를 죽이지 마십시오.
그래서 MOU를 다 맺고 저기 네이버에다가 정신건강복지센터 찍어가지고 이미지 보시면은 그 MOU 맺은 사진 쫙 나와요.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긴급대응팀, 게이트키퍼, 자살방지요원 여러분들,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살을 방지한다는 미명하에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가방, 차량 등의 외부 치료기를 시켜서 쏘게 하는 물질은 치료제가 아닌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서 자살방지요원, 게이트키퍼 요원, 뭐 여러 가지 10몇 가지로 모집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시켜가지고 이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께서는
화학무기, 불산, vx, 사린가스입니다.
예.
지금 이걸로 인해서 피해를 보신 분이에요?
여러분들 수백 명이 국민 한 사람이 둘러싸고 죽이며
아유, 저 3년 반 동안 이 일을 당했고요.
아, 그러셨어.
온갖 오만을 하는 일이 정말
예.
그랬구나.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전 좀 심하게 당했어요.
정말 그것이 정당한 치료 방법이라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들이 약을 쏘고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이 자꾸
생각하십니까? 일본 정부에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이 화학무기인 vx 사린가스를 만들기 위해 자살을 시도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맞으니까 점점 나는 이제 이들이 막으려고, 나는 이거를 알리기 위해서 국회의사당까지 제가 차를 타고 난입을
여러분들이 쏘고 계시는 그
아, 그래.
했었거든요.
물질이 바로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막 죽이지 못해가지고 막 안달을 할 정도로 하는 바람에 약을 많이 맞다 보니까 이게 약품인 걸 알게 됐고,
그 보이지 않게 고통을 주는 화학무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가방 등의 외부 치료기를 시켜서 쏘는 보이지 않는 그 물질이
음,
점점점 이게 하루하루 바꿔가면서 하던 거예요.
여러분들 국민들의 폐암과 기관까지 뚫고
예,
약을.
들어가서
예.
사린가스, vx, 뭐 비소, 뭐 염소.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죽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다 그거 호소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 물질이 정말 치료제라고 믿으십니까?
인터넷으로요.
아, 냄새 많이 나네.
예, 예.
여러분들이 둘러싸고 쏘고
냄새
근데 왜,
있는 그 보이지 않는 그 물질 때문에
많이 나죠? <laughs>
아니, 저는
국민들은 그것이
예.
왜 이게 조금 이제 관심이 있었다기보다도
조직스토킹 전파 무기라고 생각하며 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어떻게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들 손에 얼마나 더 많은 국민들이 죽어야만 그
제 장인이
예, 예.
진실을 깨닫고 그만두시겠습니까?
몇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예, 예.
정신건강의사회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자살을 막는다는 미명하에
나는 근데 우연, 그게 이제 저기, 우리 장인이 이제 월남전 참전 용사였었는데, 예, 그랬는데, 그래갖고, 그 뭐야, 그, 무슨 병원이지?
아, 아버지도, 저희 아버지도 월남전입니다. 백마부대. 예, 예, 그 군인들, 예, 예.
그 하는데 병원 저쪽에 송파구인가 강동구인가 있는 거.
예, 예, 예. 뭐 몇 군데 있어요.
예,
이게 비닐을 이렇게 씌고 있어요. 차량에 노즐로 설치해서 하도 뿌리니까. 그거 조금이라도 막으려고, 예.
어, 난 이런 거는 처음 들어요, 지금.
말씀하세요. 이거 아무도 거의 몰라요.
몰라요.
몰라서 전파무기라고 안 보이고 고통스러우니까 그렇게 호소했는데 내가 이걸 이제 알게 됐어요.
몰랐어요. 그렇죠.
2달 전에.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인터넷으로 알리고 있는데, 예, 말씀해 보세요.
난 이거하고는 그러니까 장인 관계는 이거하고는 관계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거하고는 안 맞는 건데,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이제 암이 걸리셔갖고, 이제 거기서 이제 병원 치료를 하다가, 좀, 저, 아니, 놔두세요.
예, 이거 좀 줄일게요. 아유, 말씀하시는 대로.
그래갖고, 이제 하는데, 거기서 치료를 계속 했는데, 뭐, 암이다 보니까, 말기암이다 보니까, 그, 뭐, 저기, 연명 치료가 안 되죠.
예, 말 기능은 어렵죠, 그게.
그러니까 힘드시는데, 또 성깔이 또 있어.
예. 연세도 있으시고. <laughs> 아, 옛날 분들 뭐,
그러니까, 난동 피우고 막 이렇게 마음에 안 들으면 막 성질 내고 막 그러면 이제 말년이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러다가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 사람들이 호스피스 병동으로 옮기더라고.
어, 몸이 아프니까, 예. 음,
근데 호스피스 병동으로 가자마자 하루 만에 죽어버리는 거야. 돌아가시는 거야.
문제가 있는 거예요.
딱 그래서 내가, 아, 이건 죽였구나.
문제가 있다. 예.
딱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하소연할 데가 없잖아.
없어요.
없죠.
예.
그래서 내가 그거에 대해서는 의심을 갖다 계속 하면서 이렇게, 아, 이거 분명히 계속, 계속 찝찝한 거야.
찜찜하셨구나, 계속. 예, 계속.
지금까지 찝찝한 거야.
이 사람의 느낌이라는 게 맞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그거를 가지고 계속 이게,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지금 여기 써 있듯이 우울증이고 뭐고 사실 정신병으로 다 몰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만연하고, 예, 잘 아시네.
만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정신병이라는 것을 가지고 병원만 한 번 가도 의료보험 관련돼서 아니면 저기 실보험 관련돼서도 다 이제 불이익을 받는 거야.
사회 환경을 잘 아시네. 맞아요.
예, 예, 정신질환은.
이거 정신질환은. 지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우울증 진단이나 아니고 요즘 왜 텔레비 보면 이렇게 상담 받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자살 상담, 우울증 상담. 그 다음에 그것만 받아도 여기에 기록이 돼요.
그러니까 그 등록이 되는 거야.
F코드가 등록이 되고, 지금 엊그저께 내가 뉴스를 보니까, 수면장애만 호소하고 약을 타먹어도 F코드에 여기 등록이 되고, 그 정보를, 개인정보를 개인한테 그 허락 없이 정신건강복지센터 장에게 주게 돼 있어요.
맞아요. 지금 나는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나도 지금 저기 수면장애를 겪고 있거든요.
예. 다 아시네. 예, 예. 많이 그러죠.
그러다, 예, 그러다 나이 먹다 보니까, 나이가 이제 내일 모레 70인데.
요즘 사람들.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그러다 시스템이 그러다 보니까 정신병원을 갈 수가 없는 거야. 젊으나 늙으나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야.
아이, 그럼요. 부담스러워요. 아이, 그럼요. 낙인이 찍혀버리니까.
그래서 시스템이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운동을 또 하시니까 내 굉장히 반갑고 그래가지고 한번 물어보려고 지금 했는데, 아, 그래서 내가 아, 이런 쪽은 좀 그렇다.
가지 마세요. 아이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그리고 좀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물론 그 아직 뭐 완벽한 그 나라가 이만큼 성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따라가는 모든 시스템들이 제대로 갖춰지질 못한 건 저도 알아요.
예. 예.
그 이제 다 이제 뭐 하다 보면 뭐 되겠지만은, 근데 요즘 정치 상황이 또 좀 안 좋고 그래서 내가 지금 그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나 내 개인의 어떤 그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내가 또 챙겨야 되고 내가 또 감수하고 해야 되잖아요.
예. 아유, 맞습니다. 예, 그게 사람이, 이게 도리입니다.
그 도리예요, 그게.
예.
도리예요, 그게.
아유, 맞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도리예요, 그게.
예, 그거 하려고 태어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나 자신을 채찍하면서 남한테 배려하고 이러는 건 그건 기본이고요.
예.
전 그렇게 살고 싶거든요.
아유, 훌륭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고 그냥 저녁 먹고 그냥 소화도 시킬 겸해서 바람 쐬러 나왔다 이걸 딱 봤는데, 아우, 나 되게 한참 유심히 봤어요.
샴푸하시다가 보신 예. 아, 예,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참 그 여기 뒤에다 뭐 저기 검색해달라 그래갖고 이 성함 이렇게 나왔길래 그건 사진을 찍어서 내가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예. 예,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아, 예, 관심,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예, 아니요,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래도 혼자서 이렇게 하시는 게 너무 대견하고요.
<laughs> 어르신. 예. 아유.
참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예. 그, 저기, 페이스북 그거 지금 저기 찍으셨나요?
예, 예, 예.
그, 유튜브에 보시면 판도라의 상자라고 치시면은 제 유튜브도 지금 제가 계속 이 상황을 이렇게,
예. 예, 예. 아, 판도라 상자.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저거 하여튼 관심을 갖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고맙네요. 진짜로 고맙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뭘 또 울음까지 <laughs> 터뜨리십니까, 어르신. 예. 아유, 이렇게 어르신이 이걸 보시고 나중에는 눈물까지 흘리시네. 제가 이 영상을 안 찍었는데요. 이렇게 개인 저거라. 근데 지금 눈물까지 훔치시는 상황입니다. 예. 이런 상황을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시민들에게 약을 줘서 뿌리는 거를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옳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이게 뭐 한 달 이상 제가 이렇게 차에다 써붙이고 이렇게 엄청난, 지금 이분이 차문을 열어서 제 차 안에서 나는 냄새를 지금 맡으셨어요. 일을 하고 있으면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둘러싸여서 약품을 어마어마하게 맡고 있습니다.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이거 보십시오. 이게 물티슈로 계속 닦고 커피하고 이 캔커피하고 이걸로 소세지로 식사를 하고 이러면서 여기가 완전히 아우슈비츠 그 독가스 실과 같아요. 제 차 안이. 이 영상을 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테러를 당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하얗게 먼지처럼 온 집안에. 저도 어제 그 영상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만 힘든 게 아니라 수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일을 당하고 있다는 게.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줘야 될지, 뭐 경찰이 또 왔네요. 왜 왔는지 잠깐 좀 열어봐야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예, 예.
이거 이런 건 밖에 설치하시면 안 되고 안에서 선생님만 하세요.
예. 왜요?
예. 시끄러우니까 그러지.
뭐가 시끄러워요? 안 시끄럽잖아요.
선생님은 기분 좋으시겠지만 지나가는 분들은 싫어요.
아니, 이게 시끄러워요?
응?
이게 시끄러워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잖아. 또 밖에다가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밖에다 뭐 설치를 하시면 안 돼.
아니, 이게 시끄럽냐고요. 예. 왜요?
그거는 자동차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 그러면 장사하시는 분들 다 마이크하고 뭐 오토바이도 달고 그러는데 다 단속하세요, 지금.
예. 선생님은 영업 아니시잖아요.
아니, 뭐, 그거 뭐 허가 받고 합니까?
선생님 영업하시면 저희가 이런 말 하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미세발사체 외부 치료로 해가지고 주는 게 화학무기 일본에서 발표했듯이 불산 VX 사린가스를 만들기 위해서 한 거라고 발표했듯이 그게 지금 불산하고 사린가스 VX로 자살군들을 저기 무력화시키는 작업을 하는 거를 밝히고 있는 공익적인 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
지금 국민들이 그것을 모르고 그 약을 맞고 전파무기라고 모두 조직 스토킹이라고 죽어가죠. 그 법안에 경찰이고 법원하고 언론까지도 정신건강복지센터 장에게 협조하라는 정신건강복지 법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공익을 더 이상 국민들이 죽어가는 것을 의사협회 그 잘못된 저것 때문에 국민들 반은 핸드폰과 가방, 차량에 외부 치료기라고 해서 VX 사린가스, 비소, 노비촉 이런 화학무기를 쏘게 만들고 나머지는 자살군으로 몰려가지고 무력화시키고 쓰러뜨리는 이 일을 알리는 공익적인 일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제가 지금 뭐 여기 크게 한 것도 없고 지금 여기 왔다 간 시민도 알고 있다, 그 일을 고맙다라고 지금 눈물까지 흘리고 가셨어요. 근데 뭘 어떻게 뭘 얼마나 제가 저거 했다고 지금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laughs> 난리들이신지.
화학무기 살포는 무기징역 사형입니다, 여러분. 각오들 단단히 하셔야 될 겁니다. 정신건강, 이것이 무슨 저기 뭐야 그 전파무기니 뭐 조직 스토킹이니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이제는 이것이 정신건강복지법안을 개정해서 정신건강의사협회에서 정신건강센터에서 전 행정기관과 MOU를 맺고 국민들을 모집해가지고 일을 한다라는
그럼 혼자 사세요? 혼자 사세요?
게 이제 밝혀졌습니다. 예, 예. 알았어요. 뭐 저거 하고 이동할게요. 예, 예. 예, 끌게요. 예. 예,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또 오늘 뭐 또 캠페인이 <laughs> 이렇게 잘 이렇게 되네요. 뭐 하루하루가 이렇게 하루하루가 이렇습니다. 스피커부터 좀 뭐 경찰분들이 얘기를 하니까 일단은 좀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또 뭐 <clears throat> 별다른 뭐 말씀도 없으시고 그러니까 잠시 좀 껐다가 하겠습니다. 저기 빠르게 지금 방금 이동을 하겠다니까 협조 고맙다고 그러지 저기 점잖으시게 저기 경찰분은 뭐 하시네요. 이게 지금 뭐 이렇게 알려지는 상황이니까요. 경찰들이 뭐 진짜 생각 없는 경찰 아니면은 뭐 이렇게 피하거나 이렇게 뭐 공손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뭐 불법을 뭐 엄청난 불법을 저지르는 것도 없고요. 지금 뭐 영상에 제가 이게 지금 좀 제가 움직이다가 끊겨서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가 제가 카메라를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있었죠. 여기 어르신하고. 그러면서 이런 거를 알리려고 한다. 이 법안으로 해서 지금 화학 그거 뿌리는 것이 화학무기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한 분은 이쪽으로 한 분은 이쪽으로 이렇게 도망가는 거예요. <laughs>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진실을 마주하고는, 이것이 진실이니까요. 이것을 마주하고는 당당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철저하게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골수로 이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예. 양심이 있는 국민은 이것을 더 이상 이 진실을 외면하고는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꺼졌어 가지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 경찰들에게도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화학무기 살포는 무기징역이고 사형이라고. 예. 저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이동을 했고요, 여러분. 제가 영상 말미에 좀 이어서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 일을 당하면서 지금도 경찰들도 이렇게 아주 골수들이 이들이 시켜가지고 그 법안이 협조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협조하게 돼 있으니까 골수들은 와가지고 뭐 모르는 척 하는데요. 양심적인 그 경찰들은 그렇게 못합니다. 예. 화학무기 살포는 무기징역 사형입니다. 예. 어디다 대고 국민들 반에게 화학무기를 손에 쥐어주고 반에게 화학무기를 테러를 하고 누가 이것을 외면하고 누가 잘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앞으로 계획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우선은 이 피해를 당하시는 국민들과 같이 소통하고, 예. 또 확인하고 서로 안전을 확인하고요. 또 이것은 이제 법안까지 알고 이 일을 하는 대상자들을 모두 알게 됐기 때문에요. 이것은 이제 해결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동안 이거 전파무기, 그 다음에 조직 스토킹이라고 이들이 오인을 하게끔 여러분들 이 세상에다가 저기 미디어를 통해서 유튜브나 인터넷이나 TV를 통해서 잘못된 정보를 뿌려놓은 거예요. 자신들이 하고 있는 것을 감추기 위해서요. 세계 정부가 한다, 또는 일반 조직들이 깡패들이 또는 흥신소에서 일을 한다라고. 예? 물타기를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 예? 이것을 정확하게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의사협회에서 정신건강복지법을 개정해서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전 도시에 만들어가지고 국민들과 MOU, 행정기관과 MOU를 맺고 모집을 해가지고 일을 한다라는 걸 정확히 그 외부 치료기가 핸드폰 가방에 숨겨서 쏘고 있는 것이 치료제라고 무력화시키는, 자살할 때 무력화시키는 그 외부 치료기가 화학무기, 저는 그 종류까지도, 응? 사린가스, vx, 노비촉, 뭐 염소, 예? 구토제, 토악질제, 뭐, 경련제, 예? 설사제, 예? 두통제, 모든 것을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 어떻게 해서든 이거는 제가 지금 뭐 혼자 이러고 3년 반을 당하다 보니까 이 일을 차 안에서 이러고 지내다 보니까 지금 또 이들이 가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안에 다 갇혀 있죠. 나가면 더 심합니다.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 입장에서도 제가 여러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가 이렇게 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해답을 찾기 위해서고요. 저는 앞으로 계속해서 모든 정치인들과, 예, 모든 행정기관 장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예?
저를 만약에 누가, 저는 이 일을 알리기 위해서, 그리고 더 이제 한 말씀 드린다면 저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든 국민들이 몇 년 전부터 무기력, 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 치매, 온갖 희귀질환, 암, 환청, 환각이 오는 거를 알리고 있었고요. 6년 전부터요. 3년 전부터는 그 치료제를 제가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저는 박근혜 대통령 때 그 구제역과 AI를 100% 막는 장비를 만들어 가지고 창조경제타운에서 대통령 상도 받았고 특허도 땄고, 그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제가 그 전부터 한 20년 전부터 바이러스에 대해서 연구를 해오고 다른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3년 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 때문에 무기력, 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 환청, 환각을 느끼게 된다는 걸 알게 됐고, 그 치료제를 우연하게 개발하게 돼서 그것을 지금 뺏기 위해서 이들이 저에게 3년 반 동안 이 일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신건강의사회에서 하고 있다는 걸 또 깨닫게 됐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를 아주 3년 반 초기부터 약품 뿌려가지고 제 발이 녹고 죽기 직전까지 가서 몰려가지고 제가 국회의사당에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차량을 그 바리케이트를 부시고 돌진해서 언론에 알려진 적이 한 번 있습니다. 9시 뉴스까지 나오고요. 그다음에 뭐 그 실검 1위까지 뜨고 그랬었는데, 그 일로 제가 생전 처음, 인생 처음 교도소에 9개월간 수감이 됐다 나왔습니다. 올 3월에요. 그 후로도 지금 계속 이 일을 당하고 있고, 이것이 화학무기고 이러한 법안으로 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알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있으니까 이들이 뭐 죽이고 싶어 안다를 합니다. 저를. 상관없습니다. 저는. 예. 어차피 3년 반 전부터 이를 알리기 위해서 저는 목숨을 뭐 수차례 걸었고요. 국회의사당을 2번 난입했었고요. 물론 그것이 뭐 불법이긴 합니다. 아니, 대단한 불법입니까? 이들이 하고 있는 일에 지금 비하면 당연히 사람들이 죽어가는데요. 알려야죠. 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느 누가 나한테 와가지고 뭐 한다? 저는 아무 신경 안 씁니다. 좋습니다. 더. 예? 경찰이 오던, 예? 뭐 누가 오든 좋습니다. 저는. 어디 내가 끌려가던 잡혀가던 갇히던 상관없습니다. 예? 이 일을 알리는데 도움만 된다면 저는 아무것도 신경 뭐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앞으로는요 모든 정치인들과 모든 기관장들을 제가 찾아갈 것입니다.
그들에게 제가 반드시 이 일을 물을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지. 예. 법안은 2016년도에 일주일 만에 여야당이 모두 국회의원들이 국민들 모르게 여야당이 만장일치로 통과시켜서 국민들 모르게 화학무기를 반에게 쥐어주고 반은 화학무기 테러를 당하게 만들고 고통 속에 대한민국이 통째로 아우슈비츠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일부 조직이 아닌 깡패들이 아닌 조직 스토킹도 아니고요. 보이지 않은 그 발사체로 쏘는 거 전파무기가 아니라 화학무기입니다. 이것을 알게 된 이상, 정확하게 알게 된 이상, 이제 정치인들도 이것을 치료제로 화학무기를 쓰는 것입니다. 무력화시키는 치료제로요. 제가 그 뭐 자세한 영상을 매번 많이 남기는데 이것을 정치인들이 어떻게 다루는지 제가 낱낱이 영상을 찍어서 국민들에게 알릴 것이고, 국민들은 앞으로 그들을 철저하게 엄벌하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네, 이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